우리마포복지관에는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는 모임이 있습니다. 바로 복지관 후원회인 우리마포사랑회인데요. 우리마포복지관에서는 2024년 12월부터 후원자들이 서로 칭찬하고 격려하는 칭찬 릴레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10월 칭찬 릴레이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함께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김점순 회원의 추천을 받은 백의종입니다. 우마에 들어와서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칭찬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복지관에 처음 오게 됐을 때 그때 홍보를 보고 아, 이거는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가입을 하게 됐어요. 감사하고 고맙다고 생각을 하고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것이지만 후원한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박복순 씨예요. 박복순 어머니는 믿음직스럽죠. 그리고 검소하셔요. 무슨 일이든지 적극적으로 하려고 노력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칭찬 일에 추천을 했습니다. 정말 음료수 한 잔만 안 마셔도 충분히 협조할 수 있는 그런 모임이에요. 여러분들도 작은 것이지만 함께 동참하셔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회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